네, 최다 원고상 삼 위. 돈 꼴려오네. 나오세요. <laughs> 이거 읽어드릴게요. 위 사람은 대한민국 성인 남녀의 섹스 문화 장려 및 의식 고취를 위해 활동하는 레드홀릭스 글쟁이로 최다 원고상 삼 위로 입상해 네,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레, 섹스 전문 매거진 레드홀릭스.
와. 네, 상으로 여기 그 자위.
아, 그러시 열심히 자위하시라고 자위용품
네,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내 산 건데.
<laughs>
또 사시, 또 하시면 됩니다.
좀 넣었습니다.
고장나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보고 싶어요. 아, 너무 많다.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요. 못 받으신 분들도 분발해 주세요. 자, 최다 원고상 이 위. 아니, 앞에 다 있네. 아키님. 아키.
제가 이 등이에요?
<laughs> 자, 상동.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섹스 전문 매거진 레드홀릭스.
깜짝이.
네, 깔깔이 많이 쓰세요.
다른 걸로 일 위는 다른 나중에 하고.
최다 원고상 이 위랬는데요, 얘가?
아, 그래요?
같은 거 아니에요? 이 등이.
아, 다른 거.
아, 이, 그리고 지금 글쟁이 분들이 아니고, 이, 정말 항상 감사하게 생각했던 아름다운 여자에게 제가 이 상을 바치고 싶습니다. 네. 아, 이거 어딜 봐요? 아니요, 너.
아.
아, 저희, 저희 와이프인데, 예쁘죠? 예쁘죠? 네, 알겠습니다. 예쁜 걸로 하고. 상장, 꿀친상, 부르르닷컴. 네, 와, 나와주세요. <laughs> 네, 이거, 이거 나오시면. 서십시오.
흡수하지 마.
네, 이거 멘트를 잘 읽으세요. 위 딸 전문회사는 대한민국 섹스 전문 매거진 레드홀릭스의 파트너사로 꿀처럼 끈끈한 우정으로 물심양면 도와주어 이에 감동하여 꿀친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섹스 전문 매거진 레드홀릭스.
찍었어요?
잠깐만요, 부장님.
역시 전문가야.
여기 여기서는 지금 섹스토이를 드리면 섹스토이 회사의 그 매너가 아닌 것 같아서 따로 상품권을
감사합니다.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감동하신 거 아니에요?
눈물이 날 것 같아.
어, 재밌는 상을 하나 또 이제 누가 이건가요?
네.
네, 널 기다렸어 컴백상. 네. 글쟁이 앙큼캣, 앙큼캣. 네.
아.
네.
오랜만에.
네, 여기서 써보시면 이 사람은 대한민국 성인 남녀의 섹스 문화 장려 및 의식 고취를 위해 활동하는 레드홀릭스 글쟁이로 한때 수많은 히트작을 남겼으나 바쁜 생활로 좀 뜸했지만 다시 돌아왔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섹스 전문 매거진 레드홀릭스.
아, 뭐 기념드려야 되는데? 아, 이건 다
수고하셨습니다. 막 이야기.
아, 예. 널 기다려서 컴백상 글쟁이 케이트. 케이트?
아, 네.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예, 한때 수많은 히트작을 남겼으나 바쁜 생활로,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그, 어, 발정남녀 더블유 일 호의 그 제목이 누구냐? 제목
애널 스펙트럼에 넓히자.
애널 쾌락의 스펙트럼을 넓히다의 주인공이십니다. 네.
네.
바쁜 생활로 쫓겨했지만 다시 돌아왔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레드홀릭스.
감사합니다. 책 열심히 읽고 네, 채널.
또 있어, 또 있어. 아, 힘들어. 아, 이제 최다 우상 일 위입니다. 누구일 것 같아요?
나, 나, 나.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맞을 거예요. 네. 최다 우상 일 위, 글쟁이 팔월.
오. 사십 화, 사십 화.
무려 사십 개를 그려요, 사십 개.
사십 화.
야, 대한민국 성인 남녀의 섹스 문화 정립 및 의식고취를 위해 활동하는 레드홀릭스 글쟁이로 최다 원고상 일 위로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유월 이십칠일 레드홀릭스. 아, 뭐 좋은 거 냈나 모르겠네요. 또 있나요?
이게 인기상이 나왔는데 여기 없어요.
아, 아 그래도 대리, 대리수상?
네, 대리수상을 제가
예, 그러면, 아, 저 아직 안 오셨네. 형님도 그렇고.
네, 다 안 오셔가지고.
그럼 어떻게 인기상은 발표를 할게요. 인기상은 사실은 글쟁이 형님. 근데 오늘 오기로 하셨는데 모셨고, 그 다음에 글쟁이 미녀님은 부산에 계셔가지고 계속 조율하시다가 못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못 오셨고요. 그럼 이거 사실은 상품권을 하나 더 사가지고 어느 분한테 드릴까요?
나, 나.
제일 멀리서 오신
아니, 근데, 아, 그래, 제일 멀리서 오신 분한테 드리기로 할게요.
나, 나.
천안!
천안 또 멀리서 전, 전주.
전, 전주.
아이.
어.
네, 아, 네, 전주.
아, 전주, 전주 분한테. 그, 닉네임 뭐예요? 아, 망고 선생님.
네.
네. 진짜 됐나요?
네, 네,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이제 놀, 놀, 놀아요. 네. 네. 즐겁게 놀고 갑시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